우리 황진이랑 월요일 아침 산책 중입니다. 여기는 우리 집 뒷산인데요. 이 소나무도 있고 나무들이 이렇게 많아서 참 공기가 좋아요. 저 앞에는 우리 황진이랑 산책을 하는 무심천이 있습니다. 저쪽은 어, 청주시에 있는 분평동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. 황진아, 오늘 천천히 산책하고 들어가자. 어제는 비가 와서 산책도 못했어요. 제가 라이딩을 갔다 와서 산책을 좀 시켜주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뭐 산책시킨 건 그렇고 해서 밥 많이 주고 그냥 어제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황진이를 데리고 나와서 산책 중입니다. 참 여기도 가을이 참 아름답습니다. 네, 우리 황진이도 산책을 시켜보면 점점 점점 얌전해지고 듬직해져요. 옛날같이럼 막 천방지축 뛰질 않아요. 아, 몸매도 좋죠, 우리 황진이? 이 숲속에 농사 짓는 분들이 뭐 경운기도 갖다 놓고 뭐 이렇게 좀 땔나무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셨네요. 황진아, 거기 왜 들어가? 거기 너무 지저분해. 들어가지 마라. 저 길로 가자. 어, 길로 가자. 가자. 우리 여기가 우리 집 뒤, 뒷산에 있는 저수지입니다. 아, 오늘은 안 나오셨네. 아예 또 황진이 저 바가지 보고 궁금해서 또 절로 가네. 여 새우 잡는 아저씨가 항상 있는데 오늘은 안 나오신 것 같아요.
저리 한 바퀴 돌아서 황진이랑 갈 예정이에요. 오늘 진짜 안 나오셨네. 매일 나오시는데 이 아저씨는 원래 출근하는 아저씨인데 오늘은 안 나오셨어요. 살림살이가 비늘에 저렇게 쌓여있네요. 저 장갑이랑 낚시도구들이 있죠. 여기가 이 아저씨 놀이터인데 오늘 안 나오셨어. 새우잡이 아저씨인데 새우가 여기 민물새우를 잡는 데입니다. 여기서 오늘 안 나오셔갖고 그러네. 근데 혼자 돌고 돌아가야 되겠어요.